오늘은 아닥사스다 왕의 귀환 조서, 아닥사스다 왕의 귀환 조서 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이 내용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2차로 포로에서 귀환되는 그 내용인데, 그 시대의 왕이 조서를 내려서 이렇게 허락을 하고 또 구체적으로 어떻게 귀환을 하게 되는지 그 내용을 밝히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성경에는 이방 나라 왕들의 이름이 간간히 나오는데, 이것은 이제 세계사에서도 그런 이름들이 나와요. 그러나 이 워낙 오래된 그 내용이기 때문에 성경의 내용과 세계사의 내용이 잘 일치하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성경을 믿기 때문에 성경의 기준대로 해석을 합니다. 그러나 믿음이 없는 사람들 입장에서 볼 때는 세계사에 일치되지 않는 부분은 성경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많이 혼동을 가져왔는데, 이제 더 발전이 되다 보니까 오히려 세계사가 숭숭 뚫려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하나님이 밝히고자 하는 것을 사실 그대로 밝히고 있는데, 이 세계사는 항상 정복자들 중심으로 세계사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게 뒤집힐 때가 있어요. 그리고 재난이 일어나면 그 역사가 감춰져요. 지금도 이 남미의 그러한 마야 문명이라든지 이러한 문명들은 분명히 대단한 문명을 이뤘다가 소멸됐다는 것이 그 유적을 보면 아는데 왜 그렇게 됐는지를 잘 모르고 있어요. 설명을 못해요. 우리가 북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할 때 그 강한 제국이 앗수르였거든. 근데 그 앗수르 나라도 분명히 세계사에는 있는데 구체적으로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가 있었는지 없었는지를 몰랐어요. 그래서 18세기에 이르러서야 그곳이 홍수에 의해서 잠겨 있었다는 걸 알고 뒤늦게 발굴하고 앗수르 제국을 명확하게 밝히고 보니까 성경과 똑같은 거예요.
지금도 이렇게 이제 바벨론에서 1차, 2차, 3차로 귀환을 하는데 이게 학자들이 조금 헷갈려요. 왜냐하면 이 메대 왕국과 페르시아 왕국이 처음에 같이 이렇게 연합해서 출발했다가 나중에 페르시아가 메대를 완전히 복속시켜요. 그러다 보니까 그 양쪽에 다 비슷한 왕들 이름이 나오거든요. 이게 메대 때의 왕은 얘기를 하는 건지 파사 때의 왕 얘기를 하는 건지 막 헷갈려요. 그래서 바벨론의 1차, 2차, 3차 포로 귀환이 막 시차가 7, 80년 막 이렇게 벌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또 그 중에 원인 중에 하나는 이 왕의 이름이 개인 명칭의 왕 이름도 있고 그냥 그 제국에 통칭하는 왕 이름이 따로 있어요. 여기 아닥사스다 그러면 페르시아의 왕들을 통칭하는 이름이에요. 이집트의 왕 그러면 바로 하면 어느 왕이든지 다 바로로 통하는 것처럼, 로마의 황제 그러면 가이사 그러면 전부 로마의 황제를 통칭하는 것처럼, 오늘 본문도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예요. 이게 어느 왕인지를 여기 명확하게 안 나타났기 때문에 이게 시차가 막 7, 80년 이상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의 학자들은 이것이 그렇게 뒤에 있는 아닥사스다가 아니다. 오히려 고레스 왕의 그 뒤에 2, 3대 후에 나타나고 있는 다리오 왕일 것이다. 이렇게 보면 바로 2차 바벨론 귀환은 515년경이다. 이렇게 봅니다. 515년경이라는 건 언제냐? 516년에 성전이 완공돼요. 그때의 페르시아 왕 이름이 다리오라고 그랬어요. 다리오 6년에 성전 완공됐어요. 근데 여기는 아닥사스다 7년에 2차 귀환을 명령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왕이 그 왕이다. 성전 완공됐다는 소식을 듣고 그 다리오가 기뻐서 그 이듬해에 바로 에스라를 중심으로 해서 약 1700여 명 정도를 다시 귀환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 구체적인 거는 조금 더 두고 봐야 알아요. 그러나 그것은 우리가 조금 이르게 늦게 해석한다고 해서 성경의 메시지에 큰 차이가 없어요.
좀 더 우리는 명확하게 깨달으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이 아닥사스다 왕, 다리오 왕이 제7년에 이렇게 에스라를 통해서 명령을 하셨는데 그 내용이 뭐냐 하는 거 우리가 깨닫는 게 중요해요. 첫째, 11절부터 14절은 예루살렘 귀환을 허락했다. 이게 두 번째 이제 허락인데, 1차 때는 페르시아의 초대 왕 고레스가 명령해서 갔고, 2차는 다리오가 명령해서 갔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페르시아 왕들은 한결같이 이 이스라엘에 대해서 우호적이에요. 그래서 참 여러 가지로 우리가 의미심장한데, 바로 에스더가 페르시아 왕의 한 왕후였거든요. 모르드개도 페르시아의 나라의 총리였거든요. 그러니까 뭔가가 이게 깊은 관계가 있어요. 아직 역사가 더 밝혀져야 되지만, 그래서 이렇게 고레스 왕 이후에 또 아닥사스다 이 다리오도 이렇게 우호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아가게 하는데, 거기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 사람이 에스라예요. 에스라는 영적으로는 제사장 가문, 아론의 직계로서 사독 대제사장의 직계 후손이니까 계속 쓰임받는 집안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또 학사 또는 학자라는 말을 계속 쓰고 있어요. 이 말은 페르시아에서도 이런 서기관들이 있어요. 말하자면 궁중의 그 기록을 해나가는 사람들, 또 역사를 연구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보고 학사 또는 학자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에스라는 이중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제사장이면서도 아주 박사급이에요. 역사를 잘 알고 성경을 잘 알고 이러한 지식적으로 아주 훌륭한 인재, 페르시아에서 쓰임받고 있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이 유대인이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러한 성전에 대해서 관심이 많고 하니까 이 사람을 통해서 이제 예루살렘 성전이 완공됐으니 가서 다시 성전 제사를 다시 집례해라. 네가 제사장이니까 다시 시작해라. 이렇게 명령을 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을 통칭할 때 이렇게 말해요. 여호와의 계명의 말씀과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례학자 겸 제사장.
또 그 밑에는 하나님의 율법의 완전한 학자 겸 제사장, 이렇게 거듭 두 가지 직책을 계속 소개하면서 아주 완전한 사람이다, 이렇게 그의 능력을 인정해요, 왕이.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 중에 뜻이 있으면 누구든지 에스라와 함께 가라 하고 허락을 하는 거예요. 누구든지 너희 나라로 돌아가서 하나님 섬길 마음이 있다면 다 돌아가라. 이 두 번째 사람들의 특징은 그냥 일반 백성도 가지만 거기에 꼭 따라붙은 사람 누구냐? 하나님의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칠 사람들을 돌려보낸 거예요, 이번에는. 그래서 이스라엘의 영적인 그러한 재건을 힘쓸 자들을 이제 누구든지 원하면 가라고 이렇게 허락했다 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나야 그 민족과 나라가 살아날 수 있다는 겁니다. 땅만 다시 회복되고 건축만 회복됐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사람의 영혼이 회복돼야 돼요. 그러려면 하나님이 다시 경외를 받으셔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사람들에게 들어가서 말씀대로 사람들이 움직여야 돼요. 그래야 제대로 된 나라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명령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한 말이 뭐냐, 15절부터 22절까지 보면 필요한 물질을 제공했다 하는 겁니다. 이렇게 사람들을 돌려보낼 뿐만 아니라 돌아가서 너희들이 나라의 모든 제도와 이러한 신앙을 회복시키는데 필요한 게 있다면 다 주겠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먼저 하나님께 드릴 예물을 왕 자신이 바쳐요. 그래서 성심의 은금을 왕과 자문가들이 바쳤다 그랬어요. 이 성심이란 말이 뭐예요? 마음을 다 쏟아서 최선을 다한 헌금을 말하는 것을 의미해요. 왕도 하나님의 전에 바칠 그 제물값을 성심의 은금이라고 그랬어요. 이렇게 마음을 쏟아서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려고 하는 이러한 헌물을 했어요. 그 다음에 바벨론 온 도에서도 백성과 제사장들이 그렇게 했다. 이 말은 바벨론이라는 말이 나올 때에는 포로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왜 바벨론 땅에 있느냐면 포로가 돼가지고 있었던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지역의 이제 고관들도 회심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과거에 이스라엘의 하나님에게 이렇게 욕을 보이고 성전을 파괴하고 백성들을 괴롭혔다는 것을 회개하는 마음으로 온 바벨론의 도에 이 백성과 제사장들이 다 예물을 바쳤다는 거예요. 회개하는 예물을. 그리고 또 그리고도 남은 것이 있다면 그거 가지고 필요한 데 다 써라. 하나님이 뜻하시는 대로 다 사용해라. 이렇게 물질을 헌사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대로 된 세상은 바로 이처럼 모든 물질을 하나님이 경외 받으시는 데 쓰고 하나님이 뜻하시는 데 쓴다는 거예요. 물질이 사람들의 이러한 육적인 욕망을 위해서 쓰이면 이 타락이 되거든요. 근데 건강한 영과 혼, 이 몸을 위해서 쓸 때에는 그 물질이 이렇게 거룩해지는 거예요. 사람들을 제대로 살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 왕부터 이렇게 그 물질을 하나님께 바치면서 제사가 다시 시작되고 또 하나님 성전이 잘 경외를 받도록 모든 필요한 물품들을 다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전에 그릇까지도 하나님께 바쳤다 그랬고, 그 이외에도 필요한 거 있으면 궁중 창고에서도 내주고 지방의 방백들의 창고에서도 내줘라 이렇게 명령을 해요. 그러니까 어디서든지 하나님 전에 필요하다 그러면 다 제공해 주도록 명령을 했어요. 그 외에도 계속 필요한 걸 제공해 주겠다고 그랬는데 은 100달란트, 밀 100고르, 포도주 100밧, 기름 100밧, 소금은 정량 없이 다 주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왕이 분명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고 그 왕이 통치하는 방향이 하늘의 하나님께 잘 경외하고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세상을 만들어야 된다는데 초점이 맞춰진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의 성전이 지어졌으니 이제 여호와의 제사가 드려지고 여호와의 율법이 행해져서 온 세상을 다스리도록 해라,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 이것이 바로 정상적인 세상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다시 경외를 받으셔야 되고 또 모든 물질들은 바로 영적인 그런 질서 속에서 사용돼야 된다는 거. 끝으로 세 번째는 여기 23절부터 28절에 보면 하나님을 공경하라고 명령했다 하는 거예요. 이 결론은 그래서 하나님이 공경을 받으셔야 된다. 하늘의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을 삼가 행하라, 이렇게 말해요. 하늘의 하나님이라고 계속 여기 나와요. 하늘의 하나님. 다른 신들은 다 지상의 신이에요. 뭐 자손을 번성하게 해주고 사람들의 곡식을 풍성하게 해주고 뭐 그들이 원하는 소원을 이루어주고 하는 다 땅의 신인데, 지금 여호와 하나님은 하늘의 신으로 경배를 하라는 거예요. 그래야만 자기 왕도 왕자도 진노가 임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하늘의 신은 모든 인생들의 생사화복을 주관하고 모든 재앙도 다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것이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해야 될 게 뭐냐? 사법제도를 바로 세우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율법을 잘 아는 자들을 여기 보니까 법관으로 세우고 재판관으로 세워라. 그래서 통치가 하나님의 율법대로 이루어지게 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그걸 어기는 자가 있으면 재판을 해가지고 사형을 시키든지 귀양을 보내든지 가산을 몰수하든지 감옥에 들어가게 하라. 26절에 이렇게 정확하게 하나님의 율법으로 사람이 다스려지게 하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에스라가 이 사명을 띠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26절부터 28절은 에스라의 감사 찬양이에요. 에스라가 그걸 먼저 소원했겠죠. 그리고 기도하면서 왕에게도 아마 건의를 올렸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왕이 에스라의 그 전도를 받아들이고 그 하나님을 경외하기로 작정하고 이렇게 조서를 내리니까 모든 소원이 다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에스라가 너무 하나님께 감사해서 이렇게 26절부터 28절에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고 또 왕의 마음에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갖게 해주시고 또 이렇게 모든 백성들이 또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을 선대해서 은혜를 베풀게 해주셨고, 여호와의 손이 바로 에스라 위에 있어서 에스라가 힘을 얻어가지고 이렇게 사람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오게 됐다라고 하나님께 감사 찬양을 하고 있어요. 이 모든 말씀 하나하나가 하나님 중심이라는 거. 세상 왕도 하나님을 바로 깨닫고 하나님 경외하고 세상의 모든 물질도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쓰임을 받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잘 경외하고 하나님의 진리대로 살게 될 때 이 세상이 정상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 나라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저들의 생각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이 지도자들이 움직이고, 또 사람들의 마음에 이러한 쾌락과 물질의 방탕이 아니고 바로 하나님을 위한 그런 거룩한 마음으로 물질을 사용하고, 이렇게 하나님의 진리대로 모두가 다 질서 있게 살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하시고, 이것만 되면 세상은 정상화되는 거예요. 이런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